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주일 저녁 예배의 자리까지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예배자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예배문을 열어주신 우리 엘닷 워십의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어, 함께한 그런 우리 함께 부른 이 찬양들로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인도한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언제나 변함없이 아름다운 하모니로 또한 아름다운 헌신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호산나 성가대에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우리 엘닷 워십과 호산나 성가대, 우리 앞으로도 우리 귀한 축복의 통로 쓰임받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성경의 본문 말씀은요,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너무 유명해서 사실 뭐 따로 설명을 할 필요도 없을 만큼 그 어릴 때부터 교회 학교에서부터 자라신 분들이라면 어릴 때부터 이야기 듣고, 또한 어, 교회 학교가 아니더라도 이 골리앗이라는 이야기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의 서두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진을 치고 서로를 마주한 채 골짜기 하나를 두고 팽팽한 긴장 속에서 있는 상황입니다. 마치 곧바로 전투가 일어날 것만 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전투는 하지 않은 채 잔뜩 얼어있는 이스라엘이에요. 전쟁은 시작됐지만 전투는 멈춰 있습니다. 칼은 들었지만 움직이지는 않고요. 군대는 모였지만 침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 그 사이에 한 사람, 바로 골리앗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거대한 모습 하나가 이스라엘의 온 진영의 투지를 마비시킨 거죠. 칼이 부딪히기도 전에, 창이 날아가기도 전에 이스라엘은 그 마음이 먼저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들 손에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칼이 있고요, 창도 있고요, 방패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사라졌어요. 골리앗이라는 커다란 벽 앞에 이스라엘은 침묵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이 싸울 의지, 싸울 투지를 잃어버린 것을 넘어서서 이들은 어떤 상황이 지금 도래한 겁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신앙의 침묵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여전히 전쟁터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순간 이미 전쟁은 끝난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의 전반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아멘. 여기서 싸움을 도두는 자라는 것을요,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게 되면요, 이시 하베나임이라고 합니다. 직역하면 사이에 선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사이에 서 있는 사람. 그는 단순한 어떠한 전장의 어떤 장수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과 세상 사이에 서서 그 경계를 흔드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눈을 현실로 돌리게 하는 존재가 바로 골리앗이었어요. 적어도 이스라엘에게는 골리앗이 그렇게 보였다라는 겁니다. 골리앗은 단지 키가 크거나 뭐 덩치가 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시험하는, 즉 하나님보다 세상의 크기가 더 커 보이게 만드는 걸림돌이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 번, 사 절 하반절부터 칠 절에는요, 이 골리앗의 외모를 굉장히 세세하게 묘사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이 왜 이토록 골리앗의 모습을 세세하게 기록했을까요? 왜? 도대체 골리앗이 어떤 존재길래? 단순히 거대한 어떠한 놀라운 장수가 이스라엘을 위협했다 정도가 아니라 굳이 그 모습을, 그가 든 무기와 방어구를 왜 상세히 묘사했을까요? 이후에 등장할 다윗이 야, 이런 위대한 장수였던 이 골리앗을 이긴 더 위대한 사람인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골리앗이 얼마나 크고 강했는가를 강조하거나 다윗의 어떠한 그 위대함을 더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사람의 눈이 얼마나 쉽게 보이는 크기에 설득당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시선은요, 주로 어떤 것에 끌립니까? 겉모습에 끌립니다. 겉모습에 끌려요. 예, 여러분들이 저에게 끌리는 것과 같이 겉모습에 끌립니다. 눈에 보이는 무게, 반짝이는 갑옷, 들리는 쇠소리에 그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골리앗은 마치 그 겉모습 자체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사기를 꺾어버린 겁니다. 골리앗의 존재는 단순히 어떠한 블레셋의 장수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두려움이 실체화한 모습과 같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골리앗을 볼 때마다 그의 키가 점점 더 커 보일수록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더 작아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골리앗을 볼 때 그 무게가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 보일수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그 확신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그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서 있었다는 것은요, 단순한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과 그 불신앙의 경계선 위에 있는 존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신앙을 가로막는 말 그대로 거대한 벽과 같았다라는 겁니다. 골리앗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야 할 그 길목을 점령한 자였어요. 믿음이 현실과 부딪히는 자리, 바로 그 자리에 서서요, 골리앗은 이스라엘의 믿음을 붙잡고 흔들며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의 전쟁은요, 칼로 하는 전쟁이 아니라 시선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시선이요, 하나님에게서 골리앗으로 옮겨지는 순간 사실 전쟁은 이미 끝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은 언제나 겉모습으로 우리를 설득합니다. 크기를 말하고 무게를 계산하고 논리를 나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 현실을 봐라. 이게 진짜다. 이 거대한 벽 앞에 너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때 믿음은요, 시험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고 기도도 열심히 했지만, 예배를 열심히 드렸지만, 내 앞에 어떠한 어려움의 현실이 딱 도래하는 순간, 그 현실이 커 보이는 순간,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서 있는 골리앗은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그렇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했던 말을 우리에게 똑같이 합니다. 너는 이제 더 이상 싸울 수가 없다. 여러분, 골리앗은요, 과거 수천 년 전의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안에도 여전히 사이에 서 있는 사람, 바로 그 골리앗, 여전히 우리 사이에도 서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세상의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지금 나의 상황 사이에 떡하니 버티고 서서 우리의 시선을 막고 흔들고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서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게 하는 존재로 이 골리앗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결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담대히 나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겉모습에 이스라엘과 같이 놀라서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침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침묵은요, 바로 그 경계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믿음이 세상의 겉모습 앞에서 말을 잃을 때, 그때 신앙의 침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찾아온 침묵은요, 여러분 며칠 동안 이어졌을까요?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왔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침과 저녁에 나왔다는 거예요. 이 골리앗은 매일 아침과 저녁 며칠 동안요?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을 조롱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여러분, 이 아침과 저녁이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 이 아침과 저녁이 어떤 시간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를 드리던 시간이었어요. 민수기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 질 때에 드릴 것이요. 아멘. 골리앗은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 드릴 그 시간에 나와서 이스라엘을 조롱하며 그들의 믿음을 흔들었다는 거예요. 아침과 저녁 두 제사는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루의 가장 거룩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로 그 거룩한 시간마다 하나님을 경배해야 하는 소리가 울려야 할 그 시간에 어떤 소리가 퍼집니까? 골리앗의 조롱의 소리가 퍼지고 있는 거예요. 예배의 향기가 올라가야 할 때 조롱의 소리가 울리고요. 이스라엘의 귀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골리앗의 음성이 메아리치면서 두려움에 떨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시간이 두려움을 반복해서 듣는 시간이 되어버렸고요. 더 이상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아닌 오히려 그 시간이 되면 거룩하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게 아니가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에 떠는 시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침묵이 있습니다. 세상의 현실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기도하지만 응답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묻지만 아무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이 뜨겁지 않고 찬양은 부르지만 그 가사가 입술에만 맴돌 때가 있습니다. 눈을 감아도 평안하지 않고 눈을 떠도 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오는 믿음의 언어들은 점점 줄어들고 대신 현실적인 계산과 불안한 것이 우리의 마음을 점점 차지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 이게 될까? 지금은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러한 현실 앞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지? 하는 그러한 생각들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다물게 합니다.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 시간에 세상의 방법을 찾으러 나가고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 시간이 불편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 이틀 한 달이 지나고 나면 어느새 우리 안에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이 사십 일의 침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은요, 골리앗하고 다윗이 싸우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싸운 사람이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골리앗은 거기에 서 있기만 했다는 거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우리의 삶에서도요, 그러한 침묵 앞에 어쩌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느끼지만 여러분, 사실은 그 시간은 영적인 전쟁의 한 가운데 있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침묵이 사십 일 동안 이어지는 그때에 사울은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오 절 하반절입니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하도 이제 문제가 되니까, 하도 이제 싸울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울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사람에게, 골리앗이라는 실제적인 벽 앞에 실제적인 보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자에게 돈도 주고 내 딸도 주고 명예도 주고 권력도 주고 세금도 면제하게 해주겠다. 사울은요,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보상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그 벽을 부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면 해결되겠지. 명예와 권력이 있으면 해결되겠지. 여러분, 이런 것을 뭐라고 합니까? 세상의 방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방식으로는요, 두려움을 잠시 감출 수는 있습니다. 그 순간의 상황은 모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실제로 그 거대한 벽은 무너지지 않아요. 어쩌면, 어쩌면 그 바로 앞에 있는 벽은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나 또다시 더 커다란 다른 벽이 금세 내 앞을 가로막고 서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방법은요, 믿음을 마비시키고 신앙을 계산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만 해결되면 됩니다. 하나님, 이 돈만 있으면, 이 능력만 있으면 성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나 교회 안 빠지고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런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죠. 사울의 세상적인 방법 앞에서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 있었고요. 그러한 보상들은 아무런 능력도 효과도 갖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요, 바로 믿음의 결단이에요. 믿음의 결단. 하나님은 지금도 물으십니다. 너 정말로 그것만 해결되면 되겠니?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이 있다면 믿음을 더욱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것이 있으면 하시겠습니까? 어떤 것이 있으면 더 많이 봉사하고, 어떤 것이 있으면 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내 환경이 다 갖춰지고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유리한 환경에, 유리한 환경에서 세워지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결단에서 그 믿음이 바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은요, 이렇게 암울하고 신앙의 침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한 사람을 부르시죠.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한 소년. 그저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라라는 아버지의 심부름을 왔던 소년 다윗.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왔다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조롱하고 있는 골리앗을 목격하게 되죠. 그리고 거룩한 분노를 터뜨립니다. 사무엘상 십칠 절 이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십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아멘. 침묵하고 있던 사울에게 가서요, 주의 종인 자신이 싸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골리앗을 돌 하나로 쓰러뜨립니다. 그 어린 다윗의 말 한마디, 그 행동 하나가요, 사십 일 동안 얼어있던 이스라엘을 깨운 거예요. 다윗이 이처럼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다들 커다란 벽 앞에 침묵하던 그때에 자기보다 나이도 많고 힘도 세고 훨씬 더 경력도 많고 능력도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조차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침묵하고 있던 그때에 다윗이 당당하게 외치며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십칠 장 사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작았지만요, 그의 시선은 처음부터 어디에 고정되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골리앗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골리앗에게 돌을 던졌고 절대로 쓰러지지 않을 것 같았던 골리앗이 쓰러지고 맙니다. 그 모습을 보던 이스라엘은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십칠 장 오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아멘. 사십 일의 침묵이 깨지고 그들은 소리를 지르며 블레셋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다윗이 던진 돌은요, 단순한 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단순한 돌로서 어떠한 장수를 무너뜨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사십 일의 침묵을 깨뜨린 믿음의 선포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두려움을 없애는 어떤 기술 같은 게 아니에요. 믿음은요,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시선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안에 하나님이 커질 때 두려움은 저절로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눈을 돌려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점점 작아지면 두려움은 골리앗을 아득히 넘어서는 또 다른 거인으로 다시 등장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골리앗을 쓰러뜨릴 세상의 방법, 돈, 명예, 혹은 더 큰 돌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인 줄 믿습니다. 골리앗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 어떠한 벽 앞에서도 벽을 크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크게 보는 그 믿음의 시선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제 돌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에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다시 바라보게 하시고 작지만 이 믿음의 돌 하나, 이 돌 하나를 주님을 바라보며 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돌은요, 한 시대의 한 전쟁의 두려움을 깨뜨린 믿음의 시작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이야기를 거기서 멈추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돌은요, 훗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구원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사이에 서신 분, 이시 하베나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 죄와 구원 사이, 생명과 죽음의 경계에 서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분도 조롱받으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근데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셨고 세상의 논리가 이긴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침묵은요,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침묵과는 완전히 다른 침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두려움의 침묵이 아니라 구원을 준비하는 확신의 침묵이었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랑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예수님은 마지막 돌을 던지셨습니다. 그 돌은 십자가 위에서 던진 순종의 돌, 구원의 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이 던진 돌을 완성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무너뜨린 것은 단지 두려움이나 걱정거리를 넘어선 두려움과 불신앙으로 굳어진 우리의 마음, 그 마음에 돌을 던지셨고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죄라는 것을 깨뜨리셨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세상이라는 벽 앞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멈춰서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기도의 입술이 닫혀서 무엇라 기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 혹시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너무 멀어져서 너무나 조그맣게 보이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침묵 속에서 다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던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던집니까? 골리앗을 향해 던진 다윗의 돌, 죄악의 권세를 깨트린 예수님의 순종의 돌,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며 세상을 향해 던질 나의 믿음의 돌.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믿음의 돌을 던질 때 침묵했던 신앙은 깨어 환호하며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세상의 거대한 벽을 향해서 우리는 다시 나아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내가 감당하지 못할 세상의 벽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그리스도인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